정말로 꼭 알아야 할 전립선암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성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전립선암 이야기예요. 제가 의사 생활하면서 환자분들한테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전립선암은 나이 들면 다 걸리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저는 증상도 없는데 검사를 꼭 받아야 하나요? 오늘은 이런 궁금증들, 그리고 전립선암에 대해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것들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전립선이 뭔가요? 먼저 전립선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전립선은 남자만 가지고 있는 장기예요. 방광 바로 아래 요도를 감싸고 있어요. 크기는 밤알만 해요. 전립선이 하는 일이 뭐냐고요? 정액의 일부를 만들어요. 정자가 활동하는 데 필요한 액체를 만드는 거죠. 생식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면 전립선이 커져요. 이걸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해요. 60대 남성의 절반 이상이 전립선 비대증이 있어요. 이건 암이 아니에요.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런데 이 전립선에 암이 생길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전립선암이에요. 얼마나 흔한가요? 놀라지 마세요. 전립선암은 남성에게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늘고 있어요. 통계를 보면요. 남성암 중에서 발생률이 4에서 5위예요. 그런데 증가 속도가 정말 빨라요. 10년 전보다 2배 이상 늘었어요. 왜 이렇게 늘어날까요? 실제로 환자가 늘어난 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검사를 많이 하기 때문이에요. 예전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암들을 이제는 조기에 발견하는 거죠. 나이별로 보면요. 50대부터 늘어나기 시작해서 60대, 70대에 가장 많아요. 80대 남성 중 절반 이상이 전립선암 세포를 가지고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그럼 나이 들면 다 걸리는 거네요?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전립선암은 천천히 자라는 암이라는 거예요. 전립선암의 특징, 느리게 자랍니다. 전립선암의 가장 큰 특징은 정말 천천히 자란다는 거예요. 다른 암들처럼 빠르게 퍼지지 않아요. 제 환자분 중에 75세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건강검진에서 전립선암이 발견됐어요. 할아버지가 정말 놀라셨죠. 선생님, 제가 얼마나 살 수 있나요? 검사를 해보니 아주 초기였고 암의 악성도도 낮았어요. 제가 설명해드렸어요. 할아버지, 이 암은 천천히 자라요. 지금 당장 치료 안 해도 될 수 있어요. 지켜보면서 변화가 있으면 그때 치료해도 돼요. 할아버지는 3개월마다 검사를 받으세요. 5년이 지났는데 암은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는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이게 전립선암의 특징이에요. 물론 모든 전립선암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빠르게 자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검사와 진단이 중요해요. 전립선암의 위험 요인들. 그럼 누가 전립선암에 더 잘 걸릴까요? 위험 요인을 알려드릴게요. 번째, 비만. 살이 찌면 전립선암 위험이 높아져요. 특히 배가 나온 비만이 문제예요. 왜 그럴까요? 지방 조직에서 염증, 물질이 나와요. 이게 암을 키워요. 또 비만이면 면역 기능이 떨어져요. 암세포를 잘 못 잡는 거죠. 연구 결과를 보면요. BMI가 높을수록 전립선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걸리면 더 진행된 상태로 발견돼요. BMI가 뭐냐고요? 체질량 지수예요. 체중 킬로그램을 키미터의 제곱으로 나눈 거예요. 25 이상이면 비만이에요. 제 환자분 중에 55세 아저씨가 계셨어요. 키는 175cm인데 몸무게가 95kg이었어요. BMI가 31이었죠. 배가 정말 많이 나오셨어요. 건강검진에서 PSA 수치가 높게 나왔어요. 조직검사를 했더니 전립선암이었어요. 선생님, 살 때문인가요? 아저씨가 물어보셨어요. 확실히 말할 순 없지만 비만이 위험 요인인 건 맞아요. 이제라도 살을 빼시면 치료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수술을 받으시고 열심히 운동하셔서 20kg을 빼셨어요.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지질 이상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전립선암 위험이 높아져요. 중성지방이 높아도 마찬가지예요. 전립선은 지방이 쌓이기 쉬운 장기예요. 혈액 속에 기름기가 많으면 전립선에도 쌓여요. 그게 염증을 일으키고 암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연구를 보면요. 60세 이상 남성 중에서 중성지방이 높은 사람은 전립선암 위험이 2배 높았대요. 반대로 좋은 소식도 있어요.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서 지질을 조절하면 전립선암 위험이 7% 정도 줄어든대요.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계셨어요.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이 높게 나왔는데 증상이 없어서 약을 안 드셨대요. 몇 년 후에 전립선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선생님, 그때 약을 먹을 걸 후회하시더라고요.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높으면 꼭 약을 드세요. 심장병, 뇌졸중뿐만 아니라 전립선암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세 번째, 성생활과 사정빈도. 이 부분은 오해가 많아요. 선생님, 자주 하면 전립선에 안 좋다던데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사실은 정반대예요. 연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미국에서 3만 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어요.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은 전립선암 위험이 20% 낮았대요. 왜 그럴까요? 전립선에서 만든 액체를 자주 배출하면 전립선이 깨끗해지고 염증 물질이 쌓이지 않아요. 전립선 건강에 좋은 거죠. 물론 너무 과도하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정상적인 성생활은 오히려 전립선 건강에 좋다는 게 연구 결과예요. 그리고 네 번째, 가족력 유전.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가족 중에 전립선암 환자가 있으면 위험이 크게 높아져요. 아버지나 형제가 전립선암이었다면 위험이 25배 높아져요. 가까운 가족일수록, 젊은 나이에 걸렸을수록 위험이 더 높아요. 제 환자분 중에 50세 아저씨가 계셨어요. 아버지가 60세에 전립선암 진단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본인도 걱정돼서 검사를 받으러 오셨어요. PSA 검사를 했더니 정상보다 조금 높았어요. 조직 검사를 했더니 초기 전립선암이었어요. 선생님, 아버지 덕분에 일찍 발견했네요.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잘 받으셨어요. 가족력이 있으면 더 일찍, 더 자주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검사란 뭔가요? 전립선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가장 중요한 검사가 PSA 검사예요. PSA는 전립선 특이항원이라는 단백질이에요. 전립선에서 만들어져서 혈액으로 나와요. 전립선에 문제가 있으면 이 수치가 올라가요. 검사 방법은 간단해요. 혈액 조금만 뽑으면 돼요. 아프지도 않고 5분이면 끝나요. 정상 수치는 4ng/ml 이하예요. 이것보다 높으면 전립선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PSA가 높다고 다 암은 아니에요. 전립선 비대증이나 염증만 있어도 올라갈 수 있어요. 반대로 PSA가 정상이어도 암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PSA만으로 진단하지 않고 추가 검사를 해요. 직장수지 검사의사가 항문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전립선을 만져보는 것.
MRI, 조직검사 등을 해요. 검사 받아야 할까요? 이게 논란이 많은 부분이에요. 미국에서도 의견이 갈려요. 장점은 분명해요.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쉽고 완치율도 높아요. 그런데 단점도 있어요. 첫째, 과잉 진단이에요. 천천히 자라서 평생 문제를 안 일으킬 암까지 발견해요. 그러면 불필요한 걱정과 치료를 받게 돼요. 둘째, 치료의 부작용이에요. 전립선암 수술을 하면 발기부전이나 요실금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천천히 자라는 암 때문에 이런 부작용을 겪는 게 과연 좋은 일일까요? 그래서 미국 예방의학위원회에서는 이렇게 권고해요. 55세에서 69세 남성은 장단점을 이해하고 스스로 결정하세요. 70세 이상은 일반적으로 권장하지 않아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요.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족력이 있는 분, 비만이거나 또 고지혈증이 있는, 그리고 배뇨 증상이 있는 이런 분들은 50세부터 PSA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위험 요인이 없는 분들은 55세부터 검사를 고려하세요. 그리고 의사와 상의해서 자주 검사할지 결정하세요. 예방하는 생활습관. 전립선암을 완벽하게 예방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위험을 크게 줄일 수는 있어요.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BMI 25 이하로 유지하세요. 특히 뱃살을 줄이세요. 어떻게 하냐고요? 먹는 것 조절하고 운동하세요. 특별한 방법은 없어요. 하루 3끼 규칙적으로 드시고 과식하지 마세요. 채소를 많이 드시고 기름진 음식은 줄이세요. 운동은 일주일에 최소 150분, 하루로 따지면 30분씩 걷기만 해도 돼요. 섭취를 줄이세요. 특히 포화지방을 줄이세요. 붉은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의 기름, 버터, 튀긴 음식 이런 거요. 대신 생선, 닭고기, 콩, 두부 같은 단백질을 드세요. 기름은 올리브유나 들기름 같은 식물성. 운동이 전립선암을 예방한다는 연구가 많아요. 일주일에 3에서 4회 이상, 한 번에 30분 이상 운동하세요. 걷기, 조깅, 자전거, 수영 뭐든 좋아요. 근력 운동도 같이 하시면 더 좋고요. 정상적인 성생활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규칙적인 사정은 전립선 건강에 좋아요. 파트너가 있으면 정상적인 성생활을 유지하세요. 혼자 계신 분들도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이니 억지로 참을 필요는 없어요. 검진을 받으세요. 50세 이상이면 특히 위험 요인이 있으면 정기적으로 PSA 검사를 받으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쉬워요. 늦게 발견하면 치료가 어렵고 생명도 위험해져요. 전립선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께, 혹시 이 글을 읽고 계신 분 중에 전립선암 진단을 받으신 분이 계실까요? 지금 정말 힘드시죠? 그런데 희망을 가지세요. 전립선암은 치료가 잘 되는 암이에요. 특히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90% 이상이에요. 또 하나, 전립선암은 천천히 자라요. 당장 치료 안 해도 되는 경우도 많아요. 적극적 감시라고 해서 정기적으로 검사만 하면서 지켜보는 방법도 있어요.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계셨어요. 70세에 전립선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초기였고 악성도도 낮았어요. 선생님, 수술 받아야 하나요? 물어보셨어요. 할아버지 나이랑 건강 상태를 보면 지금 당장 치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3개월마다 검사하면서 지켜볼까요? 할아버지는 8년째 적극적 감시를 받고 계세요. 암은 거의 변하지 않았고 할아버지는 건강하게 지내세요. 물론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의사와 상의해서 본인에게 맞는 치료를 받으세요. 수술, 방사선 치료, 호르몬 치료 등 여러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든 잘 받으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드리고 싶은 말씀 여러분, 전립선암은 무섭지만 이길 수 있는 암이에요. 핵심은 세 가지예요. 첫째, 예방하는 생활습관. 그리고 적정 체중 지방 섭취 줄이기, 규칙적인 운동, 정상적인 성생활. 둘째, 정기검진 50세부터. 위험 요인 있으면 더 일찍. PSA 검사 있으면 바로 병원. 전립선암은 나이 들면 흔한 암이에요. 하지만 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오늘 이 글을 읽은 여러분은 이제 알았어요. 위험 요인을, 예방법을, 검진의 중요성을. 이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실천하시겠어요? 제발 실천하세요. 건강검진 미루지 마세요. 생활습관 개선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지켜야 해요. 혹시 위험 요인이 있으신 분, 가족력이 있으신 분, 50세 이상이신 분, 내일 병원 예약하세요. PSA 검사 받으세요. 늦으면 후회합니다. 진작 검사 받을 걸. 그렇게 후회하는 분들을 수없이 봤어요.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건강은 돈으로도 못 사요. 지금 이 순간 건강하다면 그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 축복을 지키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